And if there are children starving in Somalia or any other place, it's not because of insufficient information. And if people are getting divorced and mistreating their children, and if sexism and racism are blights on our social life, none of that has anything to do with inadequate information. Now along comes cyberspace and the information superhighway, and everyone seems to have the idea that, here, we can do it. If only we could have more access to more information faster and in more diverse forms, at long last we'll be able to solve these problems. And I don't think it has anything to do with it.
앞선 영상은 매체가 사람과 문화를 어떻게 바꾸는지 통찰한 작가 닐 포스트먼의 인터뷰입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기술 발전으로 인한 미래를 예견해 왔는데요. 그가 경고하며 미래 세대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남긴 경고와 메시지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TV, 스마트폰 또는 시계를 볼 때 이러한 매체들이 자신의 사고방식과 세계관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주변의 많은 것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의 인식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시계는 자연의 흐름을 정량화하고 분초 단위로 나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하나의 도구입니다. 시계가 없었다면 우리는 시간이 분과 초로 구성된 독립적인 단위라는 믿음도 갖지 않았겠죠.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의 기계가 전 인류의 인식에 어떠한 틀을 씌운 겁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 시계는 결코 단순한 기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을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매체이죠. 매체가 무엇이냐에 따라 진실에 대한 인식도 달라집니다. 인쇄 기술이 발달하기 이전 기록하지 않고 말하기에만 의존했던 시대에서는 글을 체계적으로 잘 쓰거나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속담이나 격언을 많이 외우고 이를 상황별로 잘 적용하는 사람을 지성인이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인쇄 문화로 들어서면 격언이나 속담을 많이 외우고 있는 사람은 지성인은커녕 기껏 해봤자 독특한 재주가 있거나 잘난 체하는 사람 정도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처럼 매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진실의 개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늘날 사용하는 텔레비전과 스마트폰, 인터넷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형성하고 진실을 정의하는 틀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우리의 인식이 어떤 변화를 맞게 되었는지 비교하기 위해선 이전 시대상에 대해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17세기에서 19세기 말까지 미국에서 인쇄물은 거의 유일한 정보 전달 매체였습니다. 인쇄혁명이 일어나면서 다양한 지식들이 책으로 옮겨졌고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골고루 퍼져나가며 미국 전역에 완전한 인쇄 기반 문화가 자리 잡게 됐죠.
그 결과 종교, 정치, 공공생활 등은 인쇄 매체에 큰 영향을 받았으며 당시 미국의 이민자들 중 상당수는 집중력 있게 글을 읽는 능숙한 독서가들이었습니다. 책을 읽는 행위는 깊은 사고를 하게끔 만들고 이성적 사고를 발달시키는데 인쇄 매체가 발달한 덕분에 당시 미국인들은 상당히 이성적인 경향이 있었죠. 당연히 문화도 그러한 방식으로 형성됐는데 과학이 발달하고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합리적으로 자리잡고 종교적 맹신이 줄어들고 신성했던 왕권에 대해 비판적 의견이 나오기 시작한 것도 시민들이 책을 많이 읽게 된 시기와 맞아떨어집니다. 매체가 변화하면서 사람들의 인식이 변하고 인식이 변하니까 사회 분위기 자체가 바뀐 겁니다. 공공담론도 대체로 이성적이고 진지한 분위기에서 이뤄졌는데 당시 시민들은 아무런 볼거리 없이 정치 후보들이 무려 7시간 동안 토론을 해도 집중해서 참여했습니다. 오늘날에서 보면 이건 굉장히 독특한 현상처럼 보입니다. 재미없고 복잡하고 진지하기만 한 정치 토론을 무려 7시간 동안 집중하여 들으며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오늘날 얼마나 될까요? 두세 시간짜리 영상도 가만히 앉아서 보기 힘들어하는 게 현대인의 모습인데 말입니다. 이처럼 이성적 사고와 진지한 논의가 중심이던 사회는 현대의 매체 환경에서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TV, 스마트폰 같은 매체가 공공담론을 자극적이고 간소화된 정보로 대체하며 사고방식을 단순화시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19세기 중반 무렵 전신이 발명되며 지역의 경계는 허물어지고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됐는데 이때 언론이 나타났고 어디에서와 누구에게 가는지 모를 뉴스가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이러한 변화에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던 사람 중 한 명이 월든을 쓴 유명 작가 데이비드 소로우인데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죠. 지역 경계를 넘어 즉각 전달할 만큼 중요한 정보는 거의 없으며 전달되더라도 영국 공주가 병에 걸렸다는 사소한 소식일 뿐일 것이다. 오늘날에 와서 그의 말을 돌이켜보면 그는 정확한 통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면식도 없는 유명 연예인들의 사생활이나 최근 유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등의 뉴스들은 긴급하게 알 필요도 없는 정보이며 알게 된다고 하더라도 행동에 변화를 주는 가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인쇄문화와 구두문화에서 정보의 가치는 그 정보를 얻음으로써 내 행동에 실질적 변화가 생기는지 여부로 평가됐는데 현대사회에서 쏟아져 나오는 뉴스나 기사들은 일기예보 같은 것을 제외하면 알게 됨으로써 나의 행동에 실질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즉, 알 필요도 없고 도움도 안 되며 하루만 지나도 잊혀질 중요하지 않은 정보들이 뉴스와 기사라는 명목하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현대인은 인류 최초로 정보 과잉 상태에 놓여 있게 된 거죠. 이러한 비정상적인 현상은 뉴스뿐만 아니라 광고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 광고들을 유심히 보면 굉장히 특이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침대 광고든 약품 광고든 전자제품 광고든 있어야 할 제품에 대한 설명은 없고 아무 관련 없는 이쁘고 잘생긴 연예인만 모델로 내세우기 바쁩니다. 인쇄 문화에서 광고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한 설명이자 설득이었습니다. 감정에 호소하거나 심리를 조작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소비자의 이해를 구하려는 이성적 태도를 갖고 있었다는 거죠. 문자 중심에서 생각하는 문화가 쇠퇴하고 이미지 중심에서 생각하는 문화가 도래하니까 광고에서 이성적인 태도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물론 뉴스 광고가 이런 특성을 띠는 건 뉴스 제작자나 광고 제작자의 잘못은 아닙니다. 매체의 변화로 인해 모든 것을 빠르고 재미있고 임팩트 있게 보여줘야만 하는 매체의 특성과 생태계가 그런 문제를 낳은 것이죠. 마찬가지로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분명 유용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도움을 주죠. 진짜 문제는 이 매체들이 책이나 인쇄물을 완전히 대체해버리며 그 안에서 규정된 진실과 지식이 과도하게 중요하고 합리적인 것으로 여겨지게 됐다는 겁니다. 닐 포스트먼이 걱정하고 좌절했던 부분은 여기에 있습니다. 과거 인쇄문화 영향으로 이성적인 시민들이 만들어내고 발전시킨 이성적인 사회가 기술 발전으로 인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진지하고 깊게 다뤄져야 할 필요가 있는 수많은 공공담론이 자극적이고 재미있는 쇼 비즈니스로 전락해버린 모습, 하찮은 일에 정신이 팔려 끊임없는 오락 활동을 문화적 삶으로 착각하는 대중들의 모습, 진지한 공적 대화가 허튼 소리로 전락하는 사회 분위기를 보며 그는 오래전부터 많은 지성인들이 예언해왔던 세상이 눈앞에 다가왔음을 예감했습니다. 고대 중국에선 진시황제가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기 위해 공자가 쓴 책 논어를 없애라고 명했습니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매체가 유일하게 인쇄 매체뿐이었던 당시에는 충분히 통하는 방법이었겠죠. 그런데 이제는 아무도 책을 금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무런 악의 없이 TV와 스마트폰이 책을 대체해버렸죠. 이런 상황에서 이것 하나만큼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TV, 스마트폰 속 쏟아지는 뉴스들과 가십거리들은 뭔가를 안다고 착각하게 만들지만 정작 아무런 행동도 야기하지 못하는 말 그대로 허공에 떠다니는 정보 다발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진짜 구체적이고 입체적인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논리력과 사고력은 반드시 텍스트를 기반으로만 얻어질 수 있으며 비판적인 사고 역시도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야만 길러질 수 있습니다. 심각한 사건 사고에 대해 보도하다가 30초 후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아이스크림 광고가 나오는 텔레비전, 스마트폰 속에선 일관성과 맥락은 찾아볼 수 없으며 뭔가에 대해 생각해볼 시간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스마트폰이나 TV라는 매체가 가진 한계는 명확합니다. 닐 포스트먼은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매체와 기술로 인해 판단력을 잃는다면 우리는 더 자유로워질까요? 아니면 더 구속될까요? 민주주의는 더 향상될까요? 아니면 저하될까요? 더 나은 시민으로 성숙해질까요? 아니면 더 나은 소비자가 될 뿐일까요? 그리고 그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이 얼마나 좋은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생각하느냐에 달렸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100년 전부터 기술 발전으로 인해 다가올 미래를 예견하며 멋진 신세계라는 소설을 쓴 작가 올더스 헉슬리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순에 대해 무감각하고 기술이 주는 재미에 중독된 대중들에겐 아무것도 감출 필요가 없다. 멋진 신세계에선 사람들이 자신이 생각 없이 웃고만 있다는 사실로 괴로워하지 않는다. 그보다는 자신이 무엇을 보고 웃는지, 왜 생각을 멈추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 영상 끝까지 시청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